안녕하십니까. 전국의 행정법 수험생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 행정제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갔는데요. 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제 이 과징금이 되겠습니다. 행정제재. 자, 행정제재에 대해서 한번 어, 우리가 이제 공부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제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과징금이에요. 과징금. 과징금이 제일 중요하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과태료죠. 과태료. 자, 행정법도 우리가 공부할 때 너무 어, 추상적인 거 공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거 위주로 공부하는 게 가장 어, 합리적입니다. 그 다음에가 이제 어, 뭐가 있냐면은 어, 이행강제금 있죠. 이렇게 이행강제금. 사실 최근에 이행강제금이 이제 가장 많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가 뭐냐면 이제 이 변상금이 있어요. 변상금. 변상금이 나오고, 변상금은 올해 나왔잖아요. 어, 그 다음에가 또 뭐가 있냐면, 어, 범칙금이 있습니다. 범칙금. 이렇게. 어, 범칙금은 바로 이제, 어, 통고처분이 되겠습니다. 통고처분. 자, 이것만 해도 벌써 다섯 문제 아니겠습니까? 항상 출제되는 겁니다. 어, 이거 말고 또 뭐가 주로 나오냐면 하자승계라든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행정행위 부관, 벌써 일곱 문제 아니에요. 그 다음에 행정의 신의칙 원칙, 그 다음에 자기 구속의 원칙, 그 다음에 부당결부 금지 원칙, 뭐 열 문제 되겠죠. 제가 읊어댄 것만 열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공법관계, 사법관계 한 문제에서 두 문제, 열, 한 문제 벌써 나왔죠. 그 다음에 처분성, 처분성에서 두 문제도 나와요. 그럼 열세 문제잖아요, 벌써. 그 다음에 정보공개법에서 한 내지 두 문제, 그 다음에 개인정보법 한 내지, 벌써 열다섯 문제죠. 어, 그리고, 어, 이, 바로 이제 국가배상법에서 한 문제 나와요. 그럼 열여섯 문제잖아요. 어, 그 다음에 또 행정조사 기본법이라든가, 어, 그 다음에 이제 수리 이쪽에서 한두 문제, 그럼 열여덟 문제. 나머지 두 문제가 남았는데, 에, 두 문제 중에서도 최근에도 나올 수 있는 게 이제 법률 유보 원칙이라든가, 그럼 열아홉 문제잖아요. 그 마지막 한 문제 정도가 뭐냐면, 이 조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물론 조문이 지금, 어, 이 군문 같은 경우는 일곱 문제가 나와요. 그럼 끝이죠. 지금 공, 제가 말씀드린 거 외에는 나오지도 않아요. 아시겠죠? 어, 행정법은 행정학과 아주 공부하는 방법이 전혀 다르죠. 행정학은 내가 아무리 이론을 알아도 문제를 못 풀어요. 어, 기출됐던 문제를 내가 자꾸 봐야 됩니다. 어, 그건데 행정법은 또 달라요. 행정법은 문제를 많이 푼다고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이거는 이론을 아셔야 돼요. 자, 과징금을 보는데요. 과징금은 이 독점규제법 같은 거를 위반했을 때, 에, 이 행정청에서 어, 이렇게 상대방에게 현대적 의미에서 행정제재를 가하는 것이 바로 과징금이에요. 이 과징금은 뭐가 시험에 출제되냐면, 원래 과징금은 이게 재량입니다. 재량.
행정학하고 이제 스타일이 완전히 다르죠. 행정법은 재량이냐 기속이냐 이걸 많이 물어봅니다. 어, 예를 들어서 환경과 관련된 거 있죠. 환경을 침해했을 때는 어, 영업허가라든가 건축허가를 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재량행위입니다. 알겠죠? 재량행위. 어, 그렇지만은 어, 이 기속행위도 있다는 겁니다. 이게 원칙이지만 요거만 시험에 나옵니다. 아시겠죠? 행정학, 행정법도 행정학처럼 쉬워요. 할 게 없습니다. 여러분들 상당히 고민하는 분이 많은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예상 문제 찍어가지고 예상 문제를 잘 풀면 되겠습니다. 더 이상 할 필요 없어요. 어, 그 다음에 기속행위는 금융실명제에 있어요. 요게 처음 나오겠습니다. 금융실명제. 어, 금융실명제에 위배됐을 때, 에, 이때는 어, 과징금을 반드시 에, 때려야 됩니다. 부과해야 되겠죠. 과징금을 이제 부과하는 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기속행위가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일단 한번 쭉 훑어보겠습니다. 과태료는 뭐냐면 질서위반 행위규제법이죠. 질서위반 행위규제법에 위반됐을 때 어, 어떤 과거에 대한 제재, 요거 상당히 나옵니다. 과거에 대한 제재다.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 같은 경우는 어, 자, 우리가 이제 이거하고 좀 비슷한 게 하나 있어요. 삼 다시 일 딱 하겠습니다. 뭐가 있냐면 대집행이 있어요. 아까 어, 대집행도 어, 이십 문제 중에 거의 스물다섯, 이십 문제 중에 한 문제 나오는데요. 대집행 같은 경우는 어, 이 대체적, 대체적 자기 의무를, 이, 의무를 위반했을 때입니다. 대체적 자기 의무. 이런 경우에 대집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반면에 이행강제금은 자기 부작위, 뭐 대체적, 비대체적 다 되는 겁니다. 헌법재판소가 상당히 오픈된 그러한 어, 이 기본 질서 같은 걸 여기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변상금은 어, 행정재산 있죠. 국가재산을, 행정재산을 어, 무단으로 점유했을 때 하는 것이 바로 행, 변상금이 되는데, 이번에 시험 나왔죠. <coughs> 자, 행정재산을 무단으로 점유했을 때 에, 어떤 절차를 밟냐면요. 일단은 변상금을 때립니다. 변상금 때리고, 변상금 순서가 이렇습니다. 그 다음 변상금 때리고, 그 다음에 뭘 때리냐면 대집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그러니까 변상금을 처음에 변상금이 아니라 행정재산을 무단 점유했을 때 이것을 이렇게 때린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가 이제 통고처분이죠. 통고처분은 범칙금을 납부하라는 이행명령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말은 그 처분이지만, 요건 처분이지만, 어, 요것은 처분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없어요. 요겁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이 과징금에 대해서 한번 심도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교재 삼백십오 페이지가 되겠죠. 어, 과징금이 중요한 건 뭐냐면 매출액이 없어도 과징금을 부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내가 이번 달에 매출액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과징금을 부과받았다. 어, 그래서 내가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없습니다. 두 번째, 어, 이 과징금의 종류는 말이죠. 어, 기본적인 과징금이 있고 변형된 과징금이 있는데, 변형된 과징금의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영업정지에 가름해서 과징금을 부과하는 것입니다. 어, 과징금의 좋은 점 뭐냐면 영업을 계속해요. 어? 어, 저희 동네도 어, 미성년자를 불법 어, 고용해가지고 영업정지를 받은 분이 많습니다. 어, 왜 그러냐면 어, 최근에 지금 집합금지 명령이 있었잖아요. 어, 집합금지 명령을 하다 보니까 어, 이 매출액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뭐, 어, 여러 가지 뭐, 어, 유흥음식점이라든가 이런 데서 불법 매매, 불법 어떤, 어, 어떤 이 영업이 어, 지금 상당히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 불법 영역이 많이 일어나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금 행정청이 과징금을 계속 때릴 수는 없어요. 왜 그러냐? 지금 그러다 보면은 어, 이 국민 감정이 악화될 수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국민 감정이 지금 어, 일반 사람들이 지금 먹고 살기 힘들어요. 어, 우리 지금 뭐 지디피라든가 이런 그 통계학적으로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죠. 어, 국내 총생산은 조금씩 조금씩 늘어갑니다. 자, 이런 문제도 잘 나옵니다. 한국의 지금 지디피가 어, 지금 어, 뒷걸음질 칠까요? 올라갈까 이건데, 작년만 해도 우리가 약간 뒷걸음질 쳤었습니다. 지엔피. 에, 그러나 어, 지금 어, 올해가 들어서 약간 좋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엄청나게 좋아졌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불법이 상당히 에, 횡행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부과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과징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과징금 부과에 대한 일반법이 있는데, 자, 그럼 과징금에 대해서 일반법이 무엇이 있을까? 자, 바로 행정기본법입니다. 자, 행정기본법에서 한 문제가 나옵니다. 자, 행정기본법이에요. 행정기본법은 항상 하나 출제되는데요. 이 올해도 나왔습니다. 뭐가 나왔냐면 행정행위 부관이 시험에 나왔는데, 어, 부과는 원래 재량행위만 붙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번에 기속행위에도 붙일 수 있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바로 행정기본법에 어, 법적 근거가 있으면은 어, 부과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현실적 책임자가 아니더라도 법령상 책임자로 규정하고 있으면 된다. 자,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요. 이 과징금 같은 경우는 말이죠, 고의과실이 필요 없다는 겁니다. 자, 우리 어, 법학, 특히 행정법에서도 그렇고 이 고의과실이 매우 중요한데요. 고의과실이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밑에 여기 잠깐 보시면은 과태료 같은 경우는 그럼 고의과실이 필요 있을까? 이거 있다는 겁니다. 고의과실이 있어요. 이거는 과실이 필요합니다. 자, 이 고의과실 가지고 문제 자주 출제됩니다.
특히 이제 어, 국가배상법 제이 조 따질 때 공무원의 불법행위 따질 때도 역시 어, 고의과실을 따집니다. 그래서 고의과실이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행정법 공부와 행정학 공부가 다르다는 걸 항상 염두를 해 주셔야 돼요. 어, 행정학 같은 경우는 아주 잘 나오는 문제를 깊이 파고 들어가야 됩니다. 행정법은 기본을 튼튼히 해야 됩니다. 이런 차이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과징금과 형사처벌, 어, 병과할 수 있을까? 병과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에 과징금 부과는 어디서 할까요? 행정청에서 합니다. 즉 법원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법원에서 하는 것은 어, 심판이죠. 그래서 올해도 나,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어, 기판력이 나왔습니다. 기판력. 어, 저는 기판력을 어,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행정심판위원회에 어, 행정심판 재결은 기판력이 없어요. 그런 것도 나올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기판력이 효력이 미치는 범위가 있는데, 어, 요거는 범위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주문과 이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오로지 이제 주문에만 미치고 있습니다. 주문에만. 자, 기판력 같은 경우는 주문에만 미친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 경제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그 다음에 코로나 사태 때문에 어떤 의학적 이 측면에서 여러분들이 상당히 어렵다고 지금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럴수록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잡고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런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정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에, 지금 시대에 희생양이 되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시대가 상당히 어렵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 그 다음에 이제 국제 정세도 상당히 어렵게 돌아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런 점도 어, 유념해 주시고, 어, 제가 여기서 지금 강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만, 어, 이 잘 찍어주려고 합니다. 어, 그래서 내가 백을 공부했다 그러면은 거의 백을 마-, 맞출 수 있는 그런 강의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과징금과 형사처벌 병과할 수 있을까? 병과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 과징금의 취소, 전부 취소, 일부 취소 모두 가능하다. 자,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어, 이게 이제 공법상 계약 이론과 연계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공법상 계약에서는 일부 무효는 어, 전부 무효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자, 일부 무효는 전부 무효가 되겠습니다. 일부 무효는 전부 무효고, 예외적으로 어, 일부 무효가 일부 무효일 때도 있다. 이렇게 알아두시고, 저거하고 비슷하죠. 어, 소급효가 있는데 진정 소급효, 부진정 소급효 이렇게 나누는 것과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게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 이제 가산세인데요. 가산세가 시험에 안 나오고 있는데 이게 왜 안 나오냐면요. 어, 이게 가산, 종전에는 많이 출제됐었어요. 근데 지금 안 나오고 있는데, 어, 요거는 행정벌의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어, 그 다음에 고의, 상대방의 고의과실을 불효한다는 이런 측면도 있습니다. 알아두시고, 어, 그 다음 본세의 의무와 별개의 과세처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산금 같은 경우는 <coughs> 간단히 설명드리는데요. 어, 원래 금액의 일정 비율로 가산하는 그런 징수 금액을 가산금액이라고 하는데, 이 가산금은요, 연체금, 그 다음에 간접강제 이런, 어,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가산세 같은 경우와 어, 이 가산금이 다르죠. 가산금 같은 경우는 하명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가산금은, 자, 가산금은 <clears throat> 하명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명령을 하는 것이죠. 어, 이런 어, 측면이 다르죠. 가산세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가산세는 어, 어떤 행정벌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행정벌은 어, 행정질서벌과 그 다음에 행정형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좀 여러분들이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그, 이, 지금 여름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어, 이때 건강을 좀 관리를 잘 하시고, 어, 항상, 어, 지금, 어, 이 긍정적인 마인드, 이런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가산금의 성격은 지연이자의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 측면도 알아두시는데, 아, 문제가 뭐냐면, 납부지연 가산세로 통합됨으로써 이 가산금 제도가 말이죠. 가산금 제도가 폐지됐다는 겁니다. 자, 이, 그래서 시험에 출제가 안 됩니다. 가산금 제도가, 어, 금 제도가 이게 폐지됐어요. 그래서 시험에 출제 안 되고 있습니다. 혹자들은 여기에 대해서 막 물어보고 그래요. 가산금 제도 어떻게 됐습니까? 폐지됐기 때문에 시험에 자주 출제가 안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과징금을 공부했습니다. 과징금 공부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생각할 게 이제 행정, 어, 구제법이죠. 어, 이 구제를 하려면은, 자, 행정구제죠. 행정구제법에는 두 가지 측면을 우리가 접근해야 됩니다. 첫 번째가 손해전보가 있어요. 손해전보. 이런 제도가 있고, 어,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이 행정쟁송 제도가 있습니다. 행정쟁송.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시험은 각각 여기서 한 문제, 여기서 세 문제 합해가지고 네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손해전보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요. 어, 요때는 이제 손실보상, 손실보상이 되겠습니다. 보상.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손해배상. <clears throat> 이렇게 되죠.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고, 에, 그 다음에 이제 손실보상 같은 경우는 처분이 적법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처분이 적법한 그러한 처분이 있어야 되고, 어, 손해배상은 처분이 위법해야 됩니다. 위법하는 어, 처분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상황이 상당히 급변하고 어렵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 수험생활 할 때도 어렵고, 그 다음에 주변의 환경 어, 급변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지금 대통령 선거까지 맞물려 가지고, 그 다음에 미국의 바이든, 외국의 이제 외국까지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됩니다. 바이든의 정책, 그 다음에 스카와, 그 다음에 어, 중국의 시진핑, 그 다음에 푸틴. 푸틴이야 뭐 모스크바에 있으니까 뭐 상당히 건, 머리가 걸죠. 아, 자, 이런 측면도 우리가 생각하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 자, 손해배상과 손실보상이 있는데, 그럼 여기서 뭐가 출제되냐면 바로 손해배상이에요. 그래서 국가배상법입니다. 국가배상법 이 조하고 오 조가 있습니다. 이 조와 오 조. 이 조는 공무원의 불법행위입니다. 공무원. 오 조는 바로 이제 영조물 책임입니다. 영조물. 이렇게 출제되고, 어, 이번에 이제 출제됐던 것이 바로 이제 공무원의 불법행위인데요. 공무원의 불법행위에서 구상권. 민법 얘기입니다. 민법. 구상권이 이제 시험에 출제되겠습니다. 어, 구상권에서 뭐가 문제됐냐면 공무원이 경과실일 때 어떻게 하느냐, 이게 시험에 나왔어요. 경과실일 때. 이걸 잘 보세요. 경과실일 때는 어, 공무원이 국가에 대해서 구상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이제 중과실일 때는 어떠냐면 국가가 어, 공무원한테, 요게 시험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어, 행정법도 이런 문제가 자주 출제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행정쟁송으로 넘어오는데요. 행정쟁송에서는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이렇게 나눕니다. 행정심판, 그 다음에 이제 행정소송 이렇게 두 개 좀 나눌 수 있어요. 어, 행정심판 같은 경우는 처분이 위법 부당할 때입니다. 위법하거나, 어, 그 다음에 이제 부당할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행정소송은 처분이 위법할 때예요. 위법. 자, 어, 행정법은 행정학하고 공부가 다르다고 그랬죠. 어, 행정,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행정학 같은 경우는 기본 패턴 공부하고 그냥 곧바로 모의고사 한, 한 제가 볼 때 한 육백 문제 정도만 보면은 완벽하다고 봐요. 그 다음에 저 관계 법령 있죠. 그거만 보시면 끝. 그 다음 행정법은 안 그렇죠. 행정법은 이 전체를 다 봐야 됩니다. 스크린 하면서 나가야 돼요. 왜 그러냐면 헌, 행정법은 헌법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이번에 경찰 쪽, 내년부터는 경찰도, 어, 경찰직 공부하신 분 분명 있을 거예요. 경찰직에서도 행정법, 행정학이 이 경찰학개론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시겠죠? 어, 지금 시스템이 완전히 지금 우리나라가 시험 제도가 바뀌고 있어요. 지금 어떻게 바뀌냐면 영어 아웃, 그 다음에 뭐 국어도 필요 없다는 거예요. 국사도 필요 없고 앞으로 그렇게나 바뀌고 있어요. 행정법이 국어 영어입니다. 이게 내년부터는 이게 엄청난 겁니다. 이게 변혁이에요. 여러분 생각할 때 올해는 행정법이 선, 뭐 뭡니까? 선택 과목이었잖아요. 앞으로는 이게 메인 과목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 정말 코피 흘려가면서 행정법을 판례 한 만 개 정리하고 문제집 이, 문제를 이만 문제를 제가 만들었어요. 왜 만들었겠습니까? 그 다음에 기본서를 완전히 틀을 완전히 잡아놨죠. 그 이유는 내년부터 행정법이 영어인 거예요. 그만큼 파괴력이 엄청난 겁니다.
어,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했고 올해 시험도 완벽하게 맞췄습니다. 제가. 아시겠죠? 자, 올해도 여기서 이제 시험에 나왔습니다. 이렇게 큰 틀을 보셔야 되고, 자, 행정심판 같은 경우는 사실 행정심판은 <clears throat> 약식 재판이라고 합니다. 약식. 약식 재판에 해당하고요. 행정소송은 정식 재판입니다. 그런데 행정심판의 경우는 어, 우리가 원고적격, 피고적격 이런 말 안 씁니다. 청구인이라고 그래요. 청구인. 자, 요걸 여기서부터 틀립니다. 청구인이라고 그러고, 어, 그 다음에 상대방은, 어, 행정청은 피청구인이라고 그래요. 물론 뭐 행정법을 하루아침에, 자, 지금 윤석열 총장이나, 어, 법무부 장관이나 가장 힘들었던 게 뭐였을까요? 사법시험 공부하면서 행정법이에요. 행정법이 그렇게 힘든 겁니다. 제일 힘든 게 행정법이에요. 지금 사법시험, 뭐 그 다음에 법학, 가장 힘든 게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 대답 뭐라고 나오냐면 행정법이에요. 다 이거 얘기해요. 왜? 행정법은 형법, 헌법, 민법, 상법 다 공부한 다음에 마지막에 파이널로 마지막에 완성하는 것이 바로 행정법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모든 걸 다 정리해가지고 지금 준비 완벽하게 돼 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 기적 이 천국에서 이, 이 공부만 해도 구십 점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뭐, 어, 강의를 지금 하고 있지만 여기서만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행정소송은, 행정소송에서는 원고 피고 이렇게 나눠요. 원고 피고. 어, 그래서 원고 적격과 피고 적격에서 각각 한 문제씩 출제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원고 적격은 법률상 이익이 있을 때입니다. 법률상. 자, 법률상. 역시 이제 피고 적격은 뭡니까? 이때도 피고 적격은 뭐냐면, 어, 원고가 소송을 제기했을 때 상대방, 이게 피고인데, 에, 주로 피고가 누가 될 것 같아요? 어, 행정청이 되겠죠. 행정청. 자, 근데 이게 중요합니다. 행정소송의 종류가 있는데, 에, 제가 또 항상 강조드리면 행정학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왜 자신 있냐면 모든 조문, 모든 판례, 그죠? 모든 문제를 어떻게 했냐면 공식화했어요. 제가 이 공식화, 이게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 수험생 여러분 어때요? 공식화 왜 했겠습니까? 공식화는 시험장에 가서는 이것밖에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저는 이걸 다 했어요. 공식화. 그래서 뭐가 나오면 뭐, 이게 다 그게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아마도 한 십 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 바로 다음 타자들이. 그만큼 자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행정소송의 종류도 어떻게 외우냐면 그냥 외우면 안 돼요. 항당민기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곧바로. 항당민기. 그대로 시험 나오죠. 항고소송, 당사자소송, 그 다음에 민중소송, 기관소송 이건데 시험장에 가면 이게 항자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앞자만 보면 답이 딱 나와야 되는 거예요. 자, 내가 아무리 실력이 좋아도 어, 이 특히 행정법은 문장이 엄청 깁니다. 풀 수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 달린 거 보시면 알지만 행정법 때문에 눈물 난다. 그죠? 오히려 행정학 같은 경우는 쉽게 출제되고 있어요, 최근에. 근데 행정법은 점점 어렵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어, 어렵게 출제된다는 건 뭐냐면 문장이 길어요. 문장이 엄청 길기 때문에 문제 읽다가 끝납니다. 자, 지금처럼 항당민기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 항당민기면 행정소송 종류는 항소소송, 당사, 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시험장에 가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면은 문제 풀 시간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어, 법률상 이익이 있을 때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여기 당사자 소송이 있는데 당사자 소송은 규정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법조문이 되게 중요하다고 그랬죠. 당사자 소송은 법률상 이익이 있다 이런 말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게 중요합니다. 자, 법률상 이익이란 말이 없어요. 이런 게 시험에 출제되고 있습니다. 알겠죠? 자, 요렇게 하고서 어, 처음에 행정법의 일 번 타자는 뭐냐면 자기구속의 원칙, 그 다음에 신뢰, 신뢰보호원칙 이런 거죠. 마지막은 바로 당사자 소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행정법 열심히 해주시고 감사합니다.